지금부터는 헌재 관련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검사 출신이죠. 사실상 문재인 <laughs> 김기표 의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김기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박은정 의원님 일찍 오셨네요.
네?
<laughs> 박은정 의원님 일찍 오셨어요.
일찍 오셨어요.
네.
그냥 앉아 계시니까 방법이 없어요.
30분 전에. 안 가요.
네, 이 방법이 없어요.
아, 딱 계세요 여기. 예.
좋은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좋은 예.
네. 자, 우리는 윤석열 탄핵 선고만을 기다렸는데 어제 갑자기 한덕수 탄핵 선고일이 잡혔죠.
기다리고 있죠.
네.
3월 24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 오전 10시입니다. 한덕수 탄핵 심판 선고가 있는데 일단 뭐 디테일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 선고일 관련해서 혹시 뭐 하실 말씀 있습니까? 윤석열보다 먼저 잡힌 선고일.
이 한덕수 선고를 먼저 하는 거는 맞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 12.3 내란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인지 여부를 판단을 해야 한덕수도 그렇고 윤석열도 그렇고 그 윤석열에 대한 탄핵소추 사유가 그거기 때문에 이게 그러면은 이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인지 여부가 판단이 끝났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긍정적인 신호는 윤석열에 대해서도 판단이 끝났다.
아.
예.
그래서 한덕수를 선고를 하게 됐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아니, 그럼 말 끊어 죄송한데 만약에 그게 맞다면 왜 윤석열 먼저 안 합니까?
네. 그러니까 윤석열을 먼저 해야 되는데 한 헌재 입장에서는 한덕수를 먼저 해주는 것이 그동안 이제 국민의힘 쪽이나 이런 데서 계속해서 그 한덕수 먼저 해라, 선입 선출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것에 좀 밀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덕수를 먼저 하고 그다음에 윤석열을 하는 것으로 그래서 좀 균형 있게 선거하는 것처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싶고, 또 약간 부정적인 것은 뭐냐 하면 한덕수를 지금 그 국민의힘이나 이런 그 저쪽 세력에 저쪽에서 해달라고 다시 복귀시키는 그런 거에 헌법재판소가 흔들린 것은 아닌가 정치적으로 그런 의심이 좀 드는 거죠.
아, 그러면 문 닫아야지 헌재.
그러니까. 아.
저는 이제 선고가 늦어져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예측을 했지만 사실상 뭐 지난주 그 지난주 이렇게 나온다고 예측을 했는데 다들 이제 계속 늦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왜 늦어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느 날 갑자기 한덕수하고 같이 선고를 하려고 그러나? 이게 왜냐하면 예, 저는 한날 한시에 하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한날 한시에.
왜 그러냐면 사실 대통령이 권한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하고 완전히 파면돼서 고리된 상태는 조금 다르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덕수도 같이 지금 사실은 한덕수 총리까지 탄핵이 돼 있는 건 역사상 지금 처음 있는 일이니 아마 한덕수 총리는 혹시 기각을 해서 돌려보내서 대통령 파면될 경우에 미리 대비를 하고 그다음에 대통령 파면시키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이제 한덕수가 먼저 잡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 제가 아는 이제 가까운 의원님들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 전체적으로는 좋은 사인인 것 같다. 왜냐하면 이게 지금 결정이 늦어진 것이 한덕수 문제도 해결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윤석열도 해결이 돼야 돼서 동시에 이렇게 선고가 되거나 할 텐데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선고일이 지정됐다는 것은 윤석열에 대해서도 이미 결정이 된 것 아니냐. 그래서 아마 한덕수를 먼저 하고 순차적으로 다음 주에 하지 않겠냐 이런 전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댓글에 뇌피셜 싫다는데, 아, 뇌피셜 아니면 어떻게 할 건데?
그렇지.
<laughs> 취재가 안 됩니다.
지금은.
마치 취재가 된 것처럼 이야기하는 거 다 거짓입니다.
네. 음.
아니, 답답해서 그러시는 거예요.
아이, 그럼 그렇죠.
그게 굉장히
저도 답답해서 화낸
예,
많아요.
거예요.
국민들이 한계에 찼어요.
예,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예, 한 개
네.
맞아요.
찼으니까. 자, 그래서 그러면 한덕수 탄핵 소추 사유 잠깐 좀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통해서 우리가 또 윤석열에 대한 부분을 짚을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올려주시겠습니까?
자, 1번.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제2요구권 행사 거부권이죠. 비상계엄 선포 묵인 방조 공모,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와 공동 국정운영 체제 시도.
윤석열 탄핵되고 난 다음에 둘이 만나가지고 마치 우리나라 운영할 것처럼 했죠.
맞아. 네 번째, 내란 상설 특검 임명 불이행. 다섯 번째, 헌재 재판관 임명 거부. 이렇게 다섯 가지.
자, 이 가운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주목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두 분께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5가지 중에 2번을 먼저 좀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 2번 같은 경우는 이제 비상계엄 선포 묵인 방조 공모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비상계엄이 위헌적이고 불법적이라는 것을 정리가 해야 되거든.
네. 아, 네.
헌재에서. 그렇죠. 정리를 한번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이 잘못된 거를 왜 너는 묵인했냐 이게 되잖아.
묵인하고. 아, 그러네.
그렇잖아. 그럼 요게 이제 정리가 된다면 윤석열도 정리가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요거 어떻게 보십니까? 요 부분.
당연히 내란 행위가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한덕수 총리도 이제 주요 어떤 내용이어서 정리가 될 거긴 한 건데요. 이 얘기부터 먼저 하면 뭐냐면 한덕수 총리는 지금 여러 사정을 보면 당연히 탄핵 소추가 인용이 돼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한덕수 총리는 한 반나절 만에 사건이 끝났지 않습니까?
네, 변론이.
변론이. 그다음에 변론이 끝났고 그다음에 수사 기록 같은 것도 지금 제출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검찰에서 제출 안 했어요?
제출이 안 돼 있는 상태죠.
그거 좀 제도 보완이 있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근데 저는 내용을 보면 당연히 탄핵이 인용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약간 조금 걱정하는 건 뭐냐면 파면을 하기에는 자료가 너무 부족한 것 아닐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사실 파면을 하려면 사실상 헌법 위반의 중대성까지 다 판단해야 되면 자료가 방대해야 되고 자세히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상황이면 12.3 내란 사태에 있어서도 과연 한덕수 이제 재판부는 같은 사람들이지만 다른 재판이거든요.
아,
윤석열 대통령 재판에서 그 내용을 파악했다 하더라도 그 내용을 한덕수 재판에 쓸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한덕수 재판에서 12.3 내란 행위에 대해서 충분히 판단할 수 있겠는가? 그 내용이. 그건 부족하지 않나. 그러면 가사 한덕수 총리가 다른 기록을 봤을 때 관여된 점이 인정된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그것을 좀 확인할 수 없다 정도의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12.3 내란이 정말 내란인지는 그거는 우리가 차치하고 한덕수 총리가 거기 관여했다는 점에 대해서 입증하기가 어렵다든지 이런 식으로 비껴서 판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전제적으로 그걸 다 판단을 하지 않고 그래서 본론은 윤석열 대통령 거기서 판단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탄핵 제도의 한계이거든요. 그게 검찰만이 독점적인 이렇게 강제를 수반한 조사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검찰이 수사한 내용, 수사 자료를 헌법재판소에 내느냐 안 내느냐에 따라서 사실관계를 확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법리적으로도 그렇고. 그런데 과거에 이제 검사 탄핵 같은 경우에도 검찰에서 수사 자료를 안 내놓으니까 이 탄핵을 할 만한 자료가 부족했던 거고.
자료가 없죠.
근데 이정섭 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놓고 자기들은 나중에 또 기소를 했어요.
아.
탄핵이 기각되고 나서. 그러니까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도 이제 수사 자료를 안 내놔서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에 대해서 판단을 헌재에서 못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저희가 국회에서 그 각종의 그 군 장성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증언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포고령도 그렇고 입증이 됐기 때문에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에 대해서는 판단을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만 지금 한 가지 좀 우려되는 것은 한덕수 총리의 탄핵 소추와 관련된 절차적 위법과 관련해서 뭐 이게 의결 정족수가 150명이냐 200명이냐 뭐 이런 걸 가지고 헌재에서 또 절차적인 부분을 좀 문제 삼아서 그게 약간 나중에 실체적인 판단을 좀 안 하고 하지는 않을까 이런 우려는 좀 있는 거죠.
네, 그 얘기는 이따가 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그 요거 하나 또 여쭤볼게요. 아까 다시 그 쟁점 올려주시겠습니까?
사유. 탄핵소추 사유.
자, 여기 보면은 국회가 아니 그거 다 올려주세요.
네. 몇 번?
방금 예.
네.
이거 보면은 이제 5번 있지 않습니까?
예.
헌법재판관 임명 거부. 그러니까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 3명을 한덕수가 임명하지 않았다는 점이거든.
네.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저한테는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인 게 뭐냐면 이게 걸리면은 절대로 헌재가 할 수 없는 게 나는 기각이다. 왜냐? 최상목이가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걸 위헌이라고 이미 판결을 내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최상목이 할 때 위헌 내렸어. 근데 심지어 한덕수는 무려 3명을 안 했어, 임명을.
네. 아예.
그러면은 위헌 곱하기 3이잖아.
그렇죠.
근데 이걸 갖다가 기각을 할 수는 없다. 그렇게 되면 자기 부정이 되잖아.
그런 앞뒤가 안 맞아.
그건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지금 무엇보다 탄핵이 인용돼야 되는 것을 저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 상설특검에서 추천 안 했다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이게 지금 총리하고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저는 계속해서 총리 하나만을 보면 저게 탄핵이 인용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계속 뭐 보수, 진보 이런 뭐 분류도 있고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지금 전반적으로 결정이 되느냐는 사실 두 개가 묶여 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뿐만 아니고 총리까지 해결이 돼야 두 사람 다 선거를 할 수 있다고 보면 저 국무총리에 대해서는 돌려보내고 대통령 탄핵하는 결론으로 이를 것이라고 저는 잠정적으로 추측하는데, 근데 저거는 헌법재판소에서 권한쟁의에서 분명히 위헌이다라고 선언하기 전 일이거든요. 그 정도로 해서 어느 정도 타협하는
에이, 그런 얘기. 아이고, 선생님요.
결정문을 쓰지 않을까라는 우려를 하는 거죠.
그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이미 법리로.
우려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선생님도 참.
저는 그 자체로 위헌이고 당연히 탄핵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위헌 곱하기 3.
3인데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 그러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그래서 저는 기각을 하면은 자기 모순에 빠지니까 나는 기각은 어렵다고 봐요.
돌려보내기 위해서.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면요.
근데 만약에 내가 헌법재판관이면 나는 인용을 했겠지, 탄핵 인용.
네.
근데 이제 각하가 가능하다는 거야. 각하. 각하 이슈가 뭐가 있냐면 당시 이제 논란이 있었던 게 탄핵 의결 정족수 부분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자, 왜냐? 우리 이제 법에 대통령은 탄핵을 하려면 200석 이상이 찬성을 해야 돼.
국회에서.
아, 국회에서. 대통령만 200석 이상.
네.
그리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151석 이상이면 돼요.
네.
그런데 당시에 이제 한덕수 신분 자체는 총리잖아.
그때는
대통령이 아니지. 대통령 권한대행이지.
권한. 아, 그렇죠.
그건 역할이고.
네.
그건 역할이고. 한덕수는 총리란 말이야.
총리. 그렇죠.
그래서 이제 151석 이상만 동의하면 가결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국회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통과를 시킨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대통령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200석 이상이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다.
기억납니다.
그래서 이제 논란이 일었던 거야.
네.
그런데 이것과 관련해서 당시 정형식 재판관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그 장면을 다 지금 뭐 언론에서 나오지도 않고 다 뭐 잊고 관심도 안 갔는데 그 장면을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정형식이 이거에 대해서 꽂혀 있어.
꽂혔어? 약간? 어.
그 장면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이 사안에서 의결 정족수가 얼마여야 되는지 200, 3분의 2인지 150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논란이 좀 있었잖아요.
네.
논란이 있었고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지 않습니까? 그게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게 가결이 되냐 부결이 되느냐 하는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렇다면 그 부분을 왜 안건으로 먼저 처리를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부분을 한번 논의해 봅시다. 우리가. 그럴 수는 없었나요? 국회의장이 이거는 과반수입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지금 논쟁이 많으니 우리가 한번 논의를 해보자. 이렇게 해서 논의를 해서 그러면 정 안 되면 다수결로 결정을 합시다 해서 안으로 해가지고 그럼 이거는 과반수입니다. 이렇게 다수결로 결정이 나면 그거에 의해서 처리를 하고 그렇게 처리를 해서 오면 그러면 그 절차에서는 문제가 없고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와서 권한쟁의 문제는 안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와서 그것이 맞느냐 틀리느냐는 우리가 따로 결정을 하면 되는 것인데 그걸 왜 그런 절차를 중요한 사안인데도 거치지 않고 그냥
꽂혀 있어.
그러네.
국회의장이 그냥 결정을 해버렸을까요?
신중하게 생각해서 입법조사처에 심도 있는 연구검토 보고를 하라고 해서 보고서를 받았고 헌법학회, 공법학회에 다 의뢰를 해서 다 자문을 받았습니다.
꽂혀 있어.
극히 일부 소수 의견이 있었지만 이 사건은 국무총리가 탄핵의 대상이고 헌법의 명문으로 대통령을 제외한 여타의 공무원은 재적 과반수의 의결로 탄핵 소추안을 의결한다라는 답변을 여러 군데서 받았고 대부분 일치됐습니다.
와, 중요한 사안이란 말을 몇 번을 하네.
아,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형식 입장에서는 한덕수 탄핵 의결 정족수가 200 이상인지 151 이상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게 뭐가 맞는 정답인지 따져 묻는 그 왜 절차가 없었냐는 거야.
네. 국회에서.
근데
난 이것 때문에 각하시킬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지금 견해들이 있는데 사실상 법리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탄핵 심판은 징계 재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 신분에 관한 재판이죠. 저것은 국무총리라는 신분, 그 한덕수 총리에 대한 그 징계 재판이기 때문에 행정법원도 그렇고 헌법재판소도 그렇고 이 개인 그 신분에 대한 재판에서는 총리에 대한 정족수를 적용하는 게 맞습니다.
네.
만일에 저게 뭐 권한 대행을 하는데 대통령도 아닌데 대통령의 의결 정족수가 필요하다 그러면 지금 행정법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공무원 징계와 관련해서 대행을 하는 공무원들 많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그 행정법원의 공무원 대행 그에 대한 징계 재판도 전부 다 그렇게 지금 바꿔야 되는 이런 문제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법리적으로 저 주장은 맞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네. 음.